어? 잘 있었어? 어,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잘생겼네. 어? 음식이, 음식이 잘생겼지? 어이구. 어? 뭐가 좋았어 이렇게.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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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아이고 잘생겼네. 아이고 이쁘다. 잘생겼네. 잘 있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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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 활발하게 노는구나. 예, 오늘 또 우리 해리하고 아침에 산책을 가는 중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만들었던 이 워킹 스틱 있잖아요. 예, 이게 노간주 나무예요. 노간주 나무인데, 예, 길이가 거의 땅에서 한 어깨 높이만큼 올라오고, 이렇게 곧은 나무를 잘라서, 예, 껍질 벗긴 다음에 요 끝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끝에다가 쇠로 하나 박았어요. 왜냐면 이 끝이 집, 어, 땅을 짚으면 갈라지니까 쇠 이렇게 박아서 마무리 했고요. 이렇게 하나 짊어지고 이, 아, 워킹 스틱 하나를 들고 우리 해리를 이렇게 산이나 들어가다 보면 마치 내가 유목, 유목민들 있잖아요. 음, 양떼를 몰고 가면서 목동처럼 지팡이 하나 들고 가는 그런 느낌이 잠깐 듭니다. 물론 제 주위에는 양은 없고요. 우리 해리하고 둘이 돌아다닙니다. 오늘 또 우리 해리하고 요 지팡이를, 이 워킹 스틱을 들고 산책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야 가자! 해리! 예. 며칠 전에도 우리 해리가 여기서 <laughs> 눈앞에서 노루를 놓쳐가지고요. 또 한, 한 삼십 분 동안 푸착푸착 뛰고 다니더라고요. 예. 그냥 사냥 놀이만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해리랑. 가자! 가자, 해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바빠, 아이고 바빠, 아이고 바빠. 예, 제가 해리하고, 해리하고 강둑을 이렇게 산책 도중인데요. 봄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예, 보십시오. 이, 그 마마, 어, 메말랐던 풀들이 이렇게 서서히 파란 싹싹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겨울은 가고 봄은 오고 있는 것입니다. 예, 또, 아, 우리 해리랑 이 강둑을 열심히 산책하면서 또 내 나름대로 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집도 좀 수리 좀 해야 되고요. 우리 집사람 놀이터도 완성해야 되고, 예, 또 하나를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해리 행동 좀 보십시오. 지금 이 철책 너머 산 쪽에서 고라니 울음소리가 났어요. 우리 해리가 고라니 울음소리를 듣고 예, 여기를 떠나지 못하고 계속 응시하면서 예, 냄새의 흔적을 쫓고 있습니다. 예, 우리 해리가 예, 이게 사냥 본능이 발동이 하는 모양인데, 전번에 알다시피 이 철책 너머로 가서 우리 해리가 혼을 났기 때문에 저는 이쪽 철책은 넘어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우리 해리랑 같이 큰 길로 예, 산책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야, 가자! 예, 우리 해리가요, 이 산책로를 여러 번 다녔는데요, 여기 오면 혼자 밑에도 내려가고 산으로도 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나한테 왔었는데, 오늘 보십시오. 그 산에서 아, 우리가 헤어져 가지고 한 네 시간 만에 만난 이후로는 이렇게 제 곁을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예, 보통 이 시간이면 요 뒤에는 산도 한번 가고요, 옆에도 갔다 왔다 하는데 지금은 벗어나질 않네요. 아마도 저도 놀랐지만 우리 해도 엄청 놀란 것 같습니다. 예, 떨어지질 않고요, 제 주위에 딱 붙어 있습니다. 아, 해리야, 갔다 와. 왜 안 가? 어? 갔다 오지 왜? 예. 우리 해리가 예, 저랑 가까이 있는 거 있으니까 저도 마음이 안심이 되고요. 예, 그래도 조심해야 되겠죠? 되도록이면 산은 같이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우리 해리하고 강둑을 산책을 하는데, 예, 해리가 나한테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도 않고요. 또 가다 보니까 해가 서산에 넘어갑니다. 아, 이 모습을 내가 영상에 담았는지는 모르지만 해가 서산에 넘어가는 모습도 보기 좋습니다. 예. 하여튼 뭐 저희 동네가 약간 산 속에 있는 건 맞는데, 예, 탁 트이고 산 속에 있어서 아늑하고, 예, 강이 있어서 탁 트여서 좋고, 산에 나무들이 푸르러 좋고, 또 제가 좋아하는 소나무가 많아서 좋고, 저는 이 시골 생활이 너무 좋습니다. 예, 우리 해리하고 앞으로도 시골 생활을 즐기면서 그때그때 일어나는 상황들을 <laughs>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날씨가 포근합니다. 강은 이제 얼음은 많이 녹았고요. 예, 강가에 살짝 살얼음만 좀 남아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꼭 따뜻한 봄날을 내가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은 봄이 오지 않았겠죠? 그래도 느낌은 지금 봄날입니다. 예.
아, 동네가 조용해요. 예, 인구도 그렇게 많지도 않지만 시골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도 없고 그래서 그런지 유동인구도 별로 없습니다, 동네에. 그래서 산책을 하다 보면 저하고 해리가 거의 저하고 해리하고 저희 둘이만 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또 이제 우리 해리가 아직도 한 살 배기라 그런지 아주 에너지가 넘칩니다. 그래서 어, 아직도 냄새 맡고 추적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점점점 성숙해지겠죠, 우리 해리도. 예, 오늘 어느 봄, 아, 겨울 끝자락, 예, 하루 좋은 날씨를 맞이해서 해리하고 산책하는 도중입니다. 예, 가자 해리, 가자.
해리야, 그건 왜 물고 다녀?